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. 자, body weight로 어깨뽕 만들기. 여러분들 어깨 만들고 싶으시죠? 자, 그렇다면 이 스쿼트래, 죄송합니다. 푸시업 동작 세 가지만 합시다. 먼저 어깨 운동이 어차피 푸시업 동작이 되는데 팔꿈치각이 뒤로 빠지도록 하면 전면 쪽에 자극이 많이 와요. 어떻게 할 거냐면 팔꿈치가 이렇게 이렇게 푸시업을 하는 겁니다. 약간 몸을 앞으로 미는 거죠. 이렇게 하면 어깨 전면 쪽에 자극이 많이 가거든요. 이해하셨죠? 푸시업을 이렇게 하고, 두 번째는 넓게 잡은 다음에 헤드가 내려올 수 있도록. 오케이? 자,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측면 쪽이 더 많이 될 거예요. 이해하셨죠? 그리고 마지막은 좀 더 와일드로 해서 푸시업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 세 가지 어깨 동작만 꾸준히 매일매일 하시면 여러분들도 멋진 어깨 라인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.